네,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종로학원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김찬영이라고 합니다. 아마 오늘 이제 다들 7월달 모의고사를 보셨을 텐데요. 제가 뭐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이제 기말고사를 막 끝냈거나 기말고사를 또 앞두고 있는 일부 학생들을 위해서 좀 더 편안한 마음을 주고자 교육청에서 좀 시험 문제를 이전보다는 좀 쉽게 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는데요. 그래서 아마도 저도 그렇지만 많은 학생들이 이번 문제들, 이 7월달 모의고사 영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지난 6월이나 뭐 3월이나 이런 모의고사에 비해서는 그래도 할만한데 이런 생각을 가지셨을 가능성이 좀 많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그렇게 생각할 만한 이유들은 일단 주제나 제목 부분에 해당하는 21번부터 24번까지 문제들이 뭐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도 않았고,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문장의 문제의 길이도, 지문의 길이도 아주 길진 않았기 때문에 학생들이 좀 읽기에 수월하다 이렇게 생각하실 가능성이 높고요. 그래서 아마 학생들이 풀면서 좀 괜찮다라는 느낌을 가지셨을 것 같습니다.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34번의 빈칸 문제라든지 얘 같은 경우는 문장의 길이도 되게 길고 그다음에 주제 자체가 되게 생소하거나 어려운 건 아니지만 이걸 표현하는 방식 자체가 좀 어렵게 돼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도대체 무슨 내용일까 파악이 좀 어려우셔서 이 문제는 조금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그다음에 30번의 어휘 문제 같은 경우에도 이전 문제들과 다르게 주제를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하면 내용 자체를 좀 이해하기 어려워서 어려움을 겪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다음에 뭐 29번의 어법 문제 같은 경우는 어법이 좀 취약한 분들 같은 경우는 또 지레 겁을 먹고 문제를 못 보셔서 좀 그런 문제도 어려우실 수 있을 것 같고, 33번이라든지 뭐 36번의 문제들 같은 경우에는 또 시간의 부족으로 인해서 풀지 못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오답률이 높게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번 시험을 이제 보고 또 그단의 모의고사들의 출제 경향들을 보면요. 기본적으로 문제들 자체가 되게 아주 많이 어렵다라기보다는 기본적인 어휘력, 독해력, 그 다음에 문장의 구조 파악 이런 것들이 잘 안 되는 경우에는 내용 자체가 어렵진 않아도 학생들이 제대로 이해를 해서 문제를 풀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중하위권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기본적인 어휘력과 독해력을 좀 갖추는 그런 기본적인 훈련들을 문제풀이와 같이 해주시면 좀 좋을 것 같고요. 또 영어에 자신 있는 친구들이라고 하더라도 남은 기간 동안에는 최소한 시간을 재서 문제를 푸는 훈련을 좀 하시거나 아니면 최소한의 감을 잃지 않을 정도로 영어 공부를 매일 꾸준하게 하시는 게 아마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마 이런 점들을 잘 보완하시고 방학 동안에 좀 미진한 부분을 해결하시면 수능에서는 다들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 다 수고하셨습니다.